오늘은 심야식당의 나폴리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계란으로 부드럽게 철판 나폴리탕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물 듬뿍 일 점 오 리터 정도에 소금 일 큰술을 넣고 끓으면 파스타를, 저는 삶는 시간 칠 분짜리 파스타면을 넣었습니다. 먼저 케찹 두 큰술을 준비하고 우스타소스 일 작은술과 간장 일 작은술도 준비해줍니다. 계란 두 개에 소금, 후추 한 꼬집 정도 해서 풀어둘게요. 익으면 면은 잠시 건져두고 기름 두른 후라이팬에 썰어둔 재료를 볶아요. 양파가 어느 정도 투명해지면 한쪽으로 모아 케찹 두 큰술을 볶아요. 그럼 케찹의 수분과 신맛이 날아가고 토마토의 맛이 진해져서 더 맛있답니다. 케찹의 수분기가 없어진 듯 하면 이번에는 면을 넣고 골고루 볶아주세요. 불을 낮추고 마지막에 버터 오 그램과 준비해둔 우스타소스와 간장을 넣으면 그럼 깊은 맛이 추가되어 요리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골고루 볶아 나폴리탕 완성입니다. 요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이제 철판 프라이팬에 버터 한 조각, 풀어둔 계란 넣고 칠십 퍼센트 정도 익으면 불을 낮추고 만들어둔 나폴리탕을 올리면 심야식당의 철판 계란 나폴리탕 완성입니다. 계란의 부드러움과 고소함이 나폴리탕의 맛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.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요대로만 만드시면 제가 맛보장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